시궁쥐팀의 네 번째 캐릭터 루시 플라티니. 출신날 왼종일 플레이해본 시로코의 신규 캐릭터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무시무시할 거예요. 하! 빙글! 저에게 지켜낼 의지를 반성하세요. 저에게 지켜낼 의지를. 버틸게요. 혼내줄 거예요. 저에게 구원할 힘을 크게 발사! 야, 구멍 날걸요? 저는 루시, 루시 플라틴이라고 해요. 만나서 반가워요.
루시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인가? 극한의 귀여움이죠. 출시 전부터 대기실 모션만 봐도 얼마나 귀여움을 강조하고자 공을 들였는지. 루시 최고다! 또한 이걸로 최단신 캐릭터가 갱신되었는데 조금 너무 작지 않나 아쉬움이 있어요. 은하 때는 그렇게 귀엽다 귀엽다 해놓고 너무 커서 아쉬웠는데 길이 감각이 마비됐나봐요. 루시의 귀여운 모션들 잠시 감상하시죠. 스킬들을 안 살펴볼 수 없겠죠? 먼저 패시브는 심플하면서 매우 강력한 효과인데요. 결전기를 제외한 모든 스킬들의 추가 광역 피해를 부여합니다. 루시의 핵심 딜이라 할 수 있는데요. 근데 이 패시브의 사기성은 따로 있어요. 루시는 부산에서도 고생 안 할 거예요 아마. 다음으로 루시의 알파이자 오메가, 특수기 눈뜨는 네르갈입니다. 최초 사용 시 영구적인 버프를 얻습니다. 삼 초마다 일 스택씩 누적되며 삼 스택 이상이 되면 네르갈을 재사용해서 루시 파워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대 스택일 때 받는 버프가 어마무시하고 루시 파워의 데미지도 상당한데 치명적인 문제점이 있다는 거, 바로 이 버프를 유지하기 위해 무려 초당 삼 퍼센트의 엠피를 소모한다는 것인데요. 와, 어지간한 캐릭터들은 패스로 다 커버되는데 얘는 애쉬를 껴도 관리가 힘들더라고요. 루시의 정체성과도 같은 스킬인데 그만한 엠피를 잡아먹는 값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씹어삼키는 사마쉬, 처음에는 사마귀인 줄 알았어요. 짧은 쿨과 다른 스킬로 인한 쿨 초기화가 많아서 가장 자주 사용하게 되는 스킬입니다. 다만 데미지가 좀 아쉬운데 패시브를 고려해서인지 루시의 대부분의 스킬들은 계수가 살짝 낮게 설정된 감이 있어요. 돌진하는 엘릴, 후delay가 적은 돌진기이기에 스토리 진행 시 유용합니다. 다만 여기도 데미지가 좀... 격노하는 애야, 넓은 범위를 이동하면서 타격하기에 마찬가지로 스토리 진행 시 매우 유용합니다. 수호자 마르두크, 현재 루시의 가장 잉여스러운 스킬 중 하나인데요. 루나의 수비태세와 동일한 반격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는데 루나도 그거 반격용으로 잘 안 쓰거든요. 그렇게 쓰라고 무려 만 오천 퍼센트 고정 피해를 달아줘도 그냥 연계용으로만 쓰이는 게 수비태세예요. 근데 이건 다른 스킬 연계도 없고 반격 안 떠도 때리긴 하는데 느리고 그마저도 약하고 심지어는 반격이 터져도 루나보다 절망적으로 약해요. 나중에 무적무시 판치는 곳은 어쩔 거야. 구원자 지우스드랍, 소마의 나차례업과 유사한데 이것도 데미지 차이가... 심판자 아다드, 루시의 강력한 한방딜을 책임지는 스킬입니다. 일반 시전 시에는 channeling이 약간 길지만 아래 방향키로 시전하면 강력한 즉발 설치기가 된다는 거. 환호하는 이슈타르, 또 하나의 강력한 한방딜 스킬이죠. 루시의 스킬 중 가장 강력한 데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결전기 아라타의 지배자, 네르갈의 점심 나가서 먹을 듯한 마나 소모량을 커버해줄 소중한 결전기입니다. 단 그게 다예요. 결전기 바빌론의 쐐기바늘, 약해요. 너무 약해요. 종합하자면 전체적으로 데미지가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게다가 핵심 스킬인 네르갈의 마나 소모가 너무 절망적이에요. 이게 세트 이후 신캐들이 하나같이 overbalance로 나와서 비교적 약해 보이는 것도 있지만 그걸 감안하여도 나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해결사 전직이 아직이라 섣부른 판단은 금물이지만 전직 한 번이 현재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스토리에 대해서는 스포일러 방지를 위해 많이는 언급하지 않으려 하는데요. 앞서 출시된 시궁쥐 캐릭터들,
응. 내가 미래야.
나는 김철수라고 한다.
은하라고 해.
목소리가 죽어간다고 볼륨 키워달란 건의까지 있었는데
만나서 반가워요. 저는 루시 플라틴이라고 해요. 루시라고 불러주세요.
밝고 기운 넘치는 캐릭터가 나오니 스토리 보는 맛이 있더라고요. 다만 이거 하나에 대해서만 조금 이야기해봅시다.
평범한 사람에게도 미약하게나마 위상력이 존재해요. 그저 그것이 구체적인 힘으로 발현되지 않을 뿐이죠.
위상력이란 본래 차원종의 것이며 원반의 폭주로 인간들에게 부여된 힘입니다. 위상력을 부여받아 각성한 인간만이 그 힘을 이용해 차원종에 대적할 수 있는 것인데 갑자기 이게 무슨 소리죠? 단지 그것이 구체적인 힘으로 발현되지 않을 뿐이다? 이건 모든 인간이 잠재적 위상능력자라는 뜻인가? 그럼 왜 차원전쟁 이전에는 위상능력자가 없었지? 그럼 원반은 뭘 해준 거야? 왜 차원종들은 그들의 위상력을 뺏었다고 하는 거지? 그 미약한 위상력이 내부 차원에서 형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라는데 인간은 차원전쟁 이전에는 어떻게 살아있었던 걸까요? 위상력 상실증인 사람들은 죽어야 돼? 스토리가 메인 컨텐츠인 클로저스의 세계관의 근본이 되는 소재인 위상력의 설정에 크나큰 설정 충돌을 일으켜버렸습니다. 많이 실망했어요. 이러한 설정 충돌을 공식적으로 해명해주지도 않을 것이고 이 정도 기본 설정도 신경 쓰지 못한다면 센텀시티를 포함한 앞으로의 스토리에 대한 기대감이 떨어질 수밖에 없네요. 여러모로 아쉬운 점이 많지만 캐릭터 자체는 재미있고, 아, 내가 재미없다고 느끼는 캐릭이 있던가? 스토리도 언급한 부분만 제외하면 아주 몰입되는 내용이었어요. 해결사 업데이트 후에 다시 이야기해보도록 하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들 메리 크리스마스! 근데 크리스마스가 게임 이벤트 하는 날 맞죠? 그쵸?